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서정욱입니다. 변비와 구취원인에 대해 문의 주셨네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장내 미생물 생태계의 불량으로 변비가 있다면 이는 입냄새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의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취원인은 구강내 원인과 구강외 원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구강내 원인으로는 치주질환, 설태, 편도결석, 타액분비저하와 구강건조, 구강청결 불량 등이 있는데 특히 항균작용을 하는 타액분비가 줄어들면 구강내 자정작용이 약화되어 입냄새의 원인이 되는 혐기성 세균의 증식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구강건조는 입냄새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구강외 원인으로는 공기가 폐로부터 입을 통하여 밖으로 나오기까지 거쳐가는 폐, 기관지, 인후두, 비강과 관련된 질환이 있고 식도나 위장에서 발생한 냄새가 식도를 거쳐 구강으로 올라오거나 소화 과정에서 생긴 구취유발물질이 장과 간을 거쳐 혈류를 타고 폐를 통해 입으로 나오기 때문에 소화기 질환이나 장내 환경 불량도 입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입냄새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해당하는 구취원인 치료를 통해 구강건조를 예방하고 구강과 구강 주변 조직의 혐기성 세균의 증식을 억제하여 휘발성 황화합물 등 구취를 유발하는 원인 물질의 발생을 줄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한편 실제로는 구취가 별로 없는데 심리적 원인으로 구취가 난다고 느끼는 유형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여주고 할리미터, 오랄크로마와 같은 구취 측정기를 통해 실제 구취가 없다는 사실을 인지시켜서 입냄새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줄여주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치료와 더불어 구취 예방을 위한 다음의 생활수칙들을 꾸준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알코올과 육류 섭취를 줄이고 휘발성 황화물을 만들어내는 양파, 마늘, 파, 달걀 등의 음식 섭취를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치실을 사용하고 정기적인 치과 검진을 통해 치석 관리를 해야 합니다. 과식이나 식후 바로 눕는 습관을 고쳐 위, 식도 역류를 예방해야 합니다. 소화불량을 일으키기 쉬운 기름진 음식, 유제품, 카페인 음료 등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강이 건조해지지 않도록 물을 자주 마시는 것도 필요하며 흡연자의 경우 금연하는 것이 좋습니다. 답변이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쾌유를 기원하겠습니다.